진수야 미안. 안 보여.
분명아 미안해.
뭐야? 나 사장님 소세지 하나. <laughs> 지금 토요일 저녁. 아, 열두 시 넘었으니까 일요일쯤. 일요일이면은 치팅 킹정? 음. 와이프랑 영화 오랜만에 한 일 년 만에 극장 갔나? 일 년 만에 극장 가서 영화 보고 여기 두정동에 맛찬들이라는 삼겹살 맛집인데 삼겹살 먹으러 왔습니다. 일요일이 맞잖아. 일요일 맞잖아. 어, 삼겹살 진짜 맛있어. 아, 돼지고기는 역시 멜젓에 찍어 먹어야 맛있어. 음, 이렇게 이렇게. 이, 이 집 이게 맛있다고, 그지? 고추장아찌를 묵은지에다가 싹 싸가지고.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얼굴 하나 넣으면은 맛도 안 나게 생겼어. 이런 거 찍다가 걸릴 때가 제일 쪽팔려요. 아우, 나이 먹었나 요새는 고기 먹고 이렇게 누룽지가 땡기더라고. 누룽지에는 역시 이거 된장찌개. 또 된장찌개 고기 들어먹어.
그 누룽지에다가 삼겹살에다가 김치찌개에 있는 이 묵은지를 싹 올려가지고 아우 아우 아우. 개구리집 계속 먹으니까 얼굴이 점점 개구리처럼 변하는 것 같아. 자, 일요일에는 원래 제가 운동을 안 하는데 어제 삼겹살 혼자만 오 인분 먹어가지고 오늘은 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좀 일찍 일어나갖고 이제 간단하게 또 운동하러 가려고 합니다. 음.
I could see the truth. No, you don't have to lie to me. Don't fill your head with things and think you're free. I could smell the fear. I think you made it clear. Yeah. I could be rude, be in the mood, I could be rotten. I could be cool, might act a fool, but never fall.
운동 마치고 식사는 요 미트리에서 구매한 이 미니 고구마랑 베네틴 더블유피아이 요거 먹고 또 시아랑 놀아주러 가겠습니다.
아빠는 빵해.
아빠는 뭐 한다고?
몰라. 할머니 사랑해. 뭐 별짓 다 해더니 또 뭐 아빠 아빠 왜 안 와?
아빠는 빵.
빨리 와! 또 소리 지르고.
아빠는 빵해.
아빠 빵이? 그건 또 뭐야?
만원경.
응, 가자.
네, 만원경이 길어졌다가 짧아졌다가.
귀여워서 잡았다.
고양이다. 여기 고양이.
고양이가 어딨어? 어? 오빠 차 밑에 고양이 있다. 안녕. 안녕. 아이고, 도망가네. 안녕. 들어가서 망원경으로 봐봐. 보이나? 보여?
응?
안 보여? <laughs> 거꾸로 보면 안 보이지.
고양아 안녕.
고양이 저기 저기 있다 밑에.
아츠핑, 나라핑, 북핑, 다로핑. 고구마 새우에 가보자. 핑, 나라핑, 북핑, 다로핑.
됐어? 이제 가도 돼?
어? 어디로 가? 어디로? 어디로 가?
시아 그거 좋아? 시아 이거 이쁘지? 세트로 너무 이쁜데? 신났어.
유럽에서 저희 수입하는 시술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같은 경우는 유럽에서는 이 정도 크기면 이게 딱 자세가 나와버려요. 음. 바른 자세가. 그래서 이게 왜 음, 예상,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면 이제 어
어후.
시원해.
어, 그래서 엄청 푹신푹신하다. 어.
아니야,
어, 어. 아, 아파.
빨리 안 숨을 거야.
음, 띠용. 시아 침대 보러 가자더니 또 주먹걸한테 낚였네. 아, 이럴 줄 알았어. 우리 밥은 언제 먹어?
밥 뭐 먹어?
어우,
어, 맞아. 시아 거기서 샀지.
나 쓰러질 것 같아.
괜찮아?
안 괜찮다고.
배고파지면 어떡해?
어? 바로 주탱.
치마 잡아 있는 거예요?
어, 드디어 밥 먹으러 왔습니다. 이 두정동의 서해쭈꾸미라는 곳인데 매운 쭈꾸미로 유명한데. 어, 배고파. 빨리 들어가야지. 시아 여기 엄마 있다. 엄마한테 안녕해. 안녕. 안녕. <laughs> 여보 안녕. 어, 쭈꾸미하고 관자하고 소라하고 세 개 들어간 거 맛있겠다.
아, 덜 씻어줘?
쭈꾸미, 소라, 관자, 마요네즈. 이게 진짜 맛있어. 천사채. 활용점점. 음.
<laughs>
쭈꾸미 이 인분에 관자 일 인분 주세요.
잠깐만요.
음. 음. 어, 여기가 <clears throat> 어렸을 때, 젊었을 때 이제 소주 마시러 많이 왔던 집인데 그때는 엄청 매웠거든요. 막 땀이 뻘뻘 날 정도로 매웠는데 지금은 맛이 하나도 안 맵네, 그지? <laughs> 어, 맨날 화내. <laughs> 아니, 맛이 없는 건 아니, 맛은 그대로인데 우린 매운 거 먹고 싶어서 왔는데 매운맛이 하나도 없어졌어. 옛날 그 맛이 없어졌어. 디저트 먹으려고요. 이 시럽 안 들어간 수박 주스랑 이거 잠봉베르 샌드위치인가? 이 프랑스의 뭐 국민 샌드위치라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시럽 안 들어가도 다네. 맛있다. 잠봉베르. 맛있는데?
음, 맛있어. 음, 빵이 엄청 맛있네. 빵이 겉이 바삭바삭하고 안이 쫄깃쫄깃해. 빵이 짭짤하고 바나나 느끼하고 조화가 있어. 음,
시야 귀걸이 했다.
맛있다, 맛있다.
아빠 해봐.
진짜 너무 이쁘게 생겼다.